귤. 아,
주부가 이끄는 대로 한번
와, 진짜 우리 이런 거 사다 먹어도 되겠다.
둘러봅시다, 여보.
바질도 이렇게 화분채 끼워요. 와.
유튜브 올릴 거니까 소개 좀 해줘요, 여보가. 주부 입장에서.
<laughs> 여기는 유제품. 버터 종류가 굉장히 많고, 치즈 종류가 코스트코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 여기 다 치즈.
그래도 프링글즈는 비싸다. 하나에 2,000, 요게 2,000, 3,000원 돈 하네.
피클 맛도 있네. 근데 여기 와서 느낀 건데 음료수가 좀 덜 따라져 있는 느낌이에요. <laughs> 여기 고기가 있고, 고기는 많지 않네요.
왜요?
고기가 대부분 소고기랑 소고기나 치킨이야.
그래서 beef 아니면 치킨이야. 왜냐면 뭐 종교 때문에 이제 돼지고기는 안 먹는 것 같아. Pork는.
아주,
근데 연어도 있는 것 같아 보니까. 이게 보면은 이제 뭐 가재 도구들,
이쪽은 가공육류.
신선한 prawn, fish.
진짜 신선하다. 여기가 이제 연어랑
이거 아까는 포장 연어였고 이거는 뭐 생연어인가 봐.
여기부터 여기까지 요거트야. 망고 요거트가 되게 맛있대. 근데 우리 뭐 사러 왔지?
일단 한 바퀴 둘러보자.
여기 음료수랑 물이랑 이거는 음료수들. 다 음료수들. 여기 다 음료수들. 뭐야? 레모네이드 엄청 크네.
큰 통에 3,000원. 여기는 술.
여기 한국어로 써있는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어디? 아, 아시안 코너인데, 아이고, 소문난 사과식초 올리브다. 신라면도 보이고.
유자차, 알로에차도 있고, 그리고 알로에차도 있고. 맛있겠네.
신라면이 하나에 5.8이면은 1,500원 돈인데, 신라면 한 봉지 1,500원이면 비싼 편이다.
되게 싱싱해요.
한 바퀴 둘러본 소감 어때? 5분 만에? 5분 체험기.
너무 다 싱싱하고 막 사고 싶고. <laughs> 근데 생각보다 싸진 않아요. 백화점 밑에 있는 곳이라 싸진 않아요. 안녕.
쏘리.